안녕하세요. 김해천 프로와 함께하는 ANT골프 아카데미. 제 옆에는 일본 엘피지에이에서 두 번 우승을 일궈낸 배재희 프로 나와 있습니다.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김해천 프로님의 시연을 도와줄 케이엘피지에이 배재희 프로입니다.
자, 저는 오늘부터 여러분들에게 이제 레슨을 해드리는 내용은 티잉 그라운드에서부터 어, 그린에 오르기까지 여러 가지 상황이 있고 또 클럽별로 어떻게 플레이를 하느냐에 따라서 잘 할 수 있도록 어, 가르칠 겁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우리들이 이제 교과서에서 배웠던 아주 그러한 천편일률적인 것보다는 필드에서 어떻게 하면 하나라도 더 적용을 시킬 수 있을까에 대해서 초점을 맞췄습니다. 여러분들 꼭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저를 따라오시면 제가 여러분들의 골프를 책임지겠습니다. 이 클럽 중에서 배재 프로라면 어떤 클럽을 가장 먼저 배우고 싶으세요?
음,
아니, 어, 일반인이라면 어떤 클럽을 가장 먼저 배우고 싶을까?
저라면요, 이거요.
네, 역시 드라이버를 선택하셨네요. 예, 드라이버는 모든 골퍼들의 관심사죠. 오늘은 이 드라이버를 어떻게 잘 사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드라이버를 이렇게 잘 치기, 잘 치는 사람도 있지만 사실 티잉 그라운드에 나오면은 오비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드라이버를 잘 치기 위해서는 역시 이제 우리가 셋업부터 해서 스윙을 좀 정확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 방법을 지금 셋업을 한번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셋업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셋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클럽을 땅에 놨을 때 클럽 페이스가 조금이라도 오른쪽, 왼쪽으로 틀어지면 안 돼요. 그 클럽 페이스가 타겟 라인과 정확하게 직각이 돼야 됩니다. 네, 타, 페어웨이의 한 가운데를 보고 있어야죠. 이게 틀어지게 되면 아무리 잘 쳐도 클럽 페이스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타겟 라인을 그었으면 어깨, 힙, 무릎, 발이 그 타겟 라인에 완전히 평행이 돼야 돼요. 이 정도가 쉬울 것 같지만 여러분들 나중에 비디오로 한번 찍어보세요. 이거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렇게 평행으로 쓰시고요. 자, 셋업을 이렇게 할 때는 오른쪽 어깨가 왼쪽 어깨보다 살짝 이렇게 내려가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오른쪽 그립이 살짝 내려가 있고 왼쪽보다 자연스럽게 그러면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겠죠. 그리고 등뼈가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죠. 스파인 앵글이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럴 때 백스윙을 한번 천천히 해보세요. 이렇게 되면 원활하게 백스윙이 되면서 가장 어깨 턴이 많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자칫 잘못하면 이 어깨를 똑바로 이렇게 레벨로 놓고 평평하게 놓고 하게 되면 이렇게 왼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역피벗이 나와서 이 볼을 찍어치게 돼요. 그래서 굉장히 주의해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어드레스를 잘 하셨다면 치는 방법에서 두 가지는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백, 우리가 takeaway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백스윙 초기 단계에서 그냥 막 올라가지 마시고 너무 빨리 올라가거나 뭐 각도가 틀어져서 올라가지 마시고 그냥 어깨를 이렇게 틀면서 클럽이 자연스럽게 낮고 길게, 네, 낮고 길게, 뭐라고요?
낮고 길게.
<laughs> 네, 낮고 길게 이렇게 가는 게 첫 번째예요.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올라오는 이 동작이 잘못되면 여러분들 스윙은 절대로 잘 칠 수가 없어요. 볼이. 그러니까 낮고 길게. 여기서 자, 실수하는 거, 코킹이 먼저 일어나서 아웃사이드로 올라오는 거, 아니면 손이 트위스트, 뒤틀림이 있어가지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거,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낮고 길게, 자연 낮고 길게 하면 이 삼각형이 그대로 유지가 되겠죠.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턴을 하게 되면 이 어깨가 충분히 잘 돌아가야 돼요. 어깨를 정말 많이 돌린 사람, 장타들 보면 이 어깨가 정면에서 봤을 때 이 등이 보일 정도예요. 힘들죠?
네.
<laughs> 이 정도로 등이 보일 정도예요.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 틀어주신다면은 정말 장타를 칠 의지가 있다는 건데요. 꼭 그렇게 안 하셔도 낮고 길게 해서 백스윙을 자, 이렇게 갔죠. 자, 다운스윙. 백스윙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낮고 길게, 다운스윙에서는 강하고 빠르게. 강하고 빠르게. 자, 강하다는 얘기는 내가 이 클럽을 이길 수 있을 만큼 내 몸의 균형이 잘 잡혀 있어야 되고 턴이 강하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클럽 헤드는 가장 빠른 속도로 나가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자, 백스윙 턴, 다운스윙 때는 강하고 빠르게 하려면 팔만 내려도 안 되겠죠. 몸만 돌아가도 안 되겠죠. 같이 힙부터 돌아가면서 같이 가장 빠르게 내려가면서 이 클럽 헤드가 바람을 가로가는 소리가 날카롭게 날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뭐 팔십 퍼센트의 힘으로만 쳐라, 뭐, 뭐 사, 사분의 삼 스윙만 해라. 이거는 선수들이 하는 얘기고, 일반인들은요, 가장 빠르게 해서 클럽 헤드를 가장 빠르게 해서 원피스로 피니쉬까지 끌고 가야 됩니다. 자, 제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두 가지는 굉장히 중요하죠. 네. 낮고 길게, 다운스윙은 강하고 빠르게. 네, 그런 방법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우리가 드라이버는 이렇게 기본적인 것만 잘 갖춰서 스윙을 하고 자기 스윙을 믿고 페어웨이 중간으로 간다고 생각을 하고 자신 있게 스윙을 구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드라이버 샷을 어떻게 하면 장타를 칠 수 있는가. 그러니까 모든 일반 골퍼들은 장타에 목숨을 걸어요. 그렇죠? 배재 프로도 마찬가지죠.
저도 마찬가지.
저도 정말 장타라고 한다면 뭐라도 먹고 싶어요. 예, 헬스도 하고 싶고. 근데 그 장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예, 배우게 될 겁니다.